이 삼위일체 주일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서 이 신령한 영적인 비밀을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의 예배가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것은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뜻대로 창세전에 선택해 주셨다는 요 한 가지 사실만 확실하게 붙들면은, 이전에는 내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지만은 그 이후부터 사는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를 받았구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거듭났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천국에 가는구나.
아멘.
이 성부 하나님의 이 영적인 신령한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달아서 여러분들의 남은 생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은 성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이 이 죄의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죄의 값, 사망의 값을 지불하기 위하여 당신의 생명값을 내놓으신 겁니다. 이걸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를 헛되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의로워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똑똑해서 부모 잘 만나서 삼 대 사 대 잘 믿어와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는 것은 나의 삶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때문입니다. 귀해 주셨을 때에 이 십자가 구속의 보혈의 비밀을 깨달으시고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 이 세상을 능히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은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적어도 보혜사 성령님의 보호 아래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 믿고 지금까지 누가 지켜주셨어요? 누가 보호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저 영원한 천국에 갈 때 누가 여러분 손잡아서 끝까지 이끌고 갈까요? 보혜사 성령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 그분을 여러분들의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삼위일체의 영적 비밀을 깊이 깨달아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